어버이날은 어떻게 생긴 걸까요? 옛날 옛적 한 소녀가 있었어요. 학교 끝나면 늘 엄마 일터에 가서 조용히 앉아 엄마 얼굴을 쳐다보던 아이. 엄마는 손이 갈라지고 피곤해도 늘 웃었죠. 그런데 그 웃음이 점점 희미해졌어요. 그걸 본 소녀는 결심했어요. 엄마를 위한 날을 만들자. 이게 바로 어버이날의 시작이에요. 1956년 대한적십자 청소년부가 어머니날을 만들고 그게 지금의 어버이날로 바뀐 거죠. 그 아이처럼 나도 내 부모님을 위한 하루를 만들고 싶어요. 마음을 담은 손편지와 함께 건강을 선물해보는 건 어때요? 관절이 걱정된다면 콘드로이친을, 필요하신 분들에겐 홍삼 또는 비타민B를, 밤잠 설쳐 힘들어하신다면 멜라토닌을, 한 알, 한 스푼에 담긴 고마움을 올해는 진짜 전해보세요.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된다면 댓글에 적힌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